이번 시간에는 이 부품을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원과 원호, 슬롯 같은 부품들이 많아서 기준선을 먼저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Inventor로 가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엑스와이 평면을 스케치 평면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새 스케치, 선을 그릴 텐데요. 프로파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구성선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성명령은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에 있습니다. 클릭, 중심점 클릭, 사십팔 밀리미터 입력합니다. 수평선이죠. 다시 선 그리기 명령 클릭, 오른쪽으로 사십사 밀리미터 엔터, 선 그리기 명령 클릭, 수직으로 이십칠 밀리미터 엔터. 이제부터 슬롯과 원호 등을 그려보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확인으로 선 명령을 종료하고요. 원부터 그려볼까요? 클릭, 왼쪽 끝점 클릭, 중심점이 되겠죠. 직경은 이십 파이. 지금 구성선으로 그려졌죠? 구성 활성화를 클릭해서 비활성 상태로 바꿉니다. 그리고 다시 원 그리기 클릭, 십팔 파이. 오른쪽 버튼 원 그리기 명령 종료하고 구성선으로 그려진 원을 클릭해서 선택한 다음에 구-, 활성화되어 있는 구성 메뉴를 클릭해서 비활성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직사각형 명령 밑에 있는 중심점 호 슬롯 명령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슬롯이 그려진다는 거죠. 클릭, 슬롯의 중심점 클릭, 시작점 클릭, 그리고 각도 입력하는 창이 나타났죠? 사십오 도 직접 입력합니다. 엔터. 폭을 결정해야죠. 슬롯의 폭은 십팔 밀리미터입니다. 자, 아래쪽에 큰 원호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호 그리기 명령에서 세 번째 중심점 호 명령으로 그려보겠습니다. 클릭, 중심점 클릭, 클릭, 클릭. 치수 주겠습니다. R은 도면의 치수를 보면 삼십 밀리미터입니다.
선 그리기 이어가겠습니다. 이쪽에서 수평선 먼저 그릴게요. 클릭, 클릭. 그리고 다시 선 그리기, 사선을 긋습니다. 클릭, 클릭. 이제 호 그리기에서 위에 있는 삼 점 호, 삼 점 호 명령으로 이쪽 부분에 원호를 그려보겠습니다. 클릭, 클릭, 클릭. 반지름 치수 알 이십, 이십 밀리미터 입력합니다. 스케치가 좀 혼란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구속 조건에서 접선 명령을 사용해서 도형과 선, 선과 원호들을, 원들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원 클릭, 선 클릭, 선 클릭, 원호 클릭, 원호 클릭, 선 클릭, 원 클릭, 선 클릭, 선 클릭, 원호 클릭. 연결이 되면서 스케치가 보라색에서 흰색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일단 자르기 해보겠습니다. 자르기 명령을 실행합니다. 클릭. 자를 부분을 클릭하면 경계선을 중심으로, 경계점을 중심으로 잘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정리가 됐죠? 그럼 이쪽 부분의 원호와 이쪽 부분의 원호 두 개를 더 그려보겠습니다. 호 그리기 명령에서 삼 점 호 명령을 사용합니다. 클릭. 시작점, 끝점, 중간점. 치수 줍니다. 알 값은 십이 밀리미터. 접선 기능 사용하겠습니다. 구속 조건에서 접선 명령은 위치를 확인하세요. 클릭. 원 클릭, 원호 클릭. 슬롯의 원호 클릭, 원호 클릭. 보시면 연결이 잘 안 됐죠? 이런 부분은 자르기가 아니라 연장 메뉴를 사용합니다. 연장 메뉴를 클릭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거 보이시죠? 클릭만 하면 됩니다. 아래쪽에 알 팔짜리 원호를 그려보겠습니다. 역시 삼 점 호로 그립니다. 알 값은 팔 밀리미터. 역시 구속 조건에서 접선 기능을 사용하겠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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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넘치는 부분 자르기 하겠습니다. 자르기 명령의 위치 보이시죠? 클릭. 넘치는 부분들을 잘라서 프로파일 형태를 폐곡선 형태로. 자, 이제 스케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회전시키고요. 돌출하겠습니다. 돌출 거리는 칠 밀리미터입니다.
지금 선택이 안 되는 이유, 지금 이런 부분은 선택이 되는데 큰 부분이 선택이 안 되죠? 취소하고 돌출 명령을 취소하고 스케치, 즉 모형 탐색기의 스케치에서 오른쪽 버튼 스케치 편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어딘가 연결이 잘 안 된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 부분을 찾아야 되겠죠? 예, 보시면 이 부분도 지금 원호가 부족합니다. 자르기가 아니라 연장 메뉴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릭. 이렇게 이어지는 거 보이시죠? 예. 자, 이렇게 하고 스케치 마무리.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이제는 모두 선택이 되죠? 자, 프로파일로 인식이 잘 되었습니다. 돌출 거리는 칠 밀리미터입니다. 확인. 자, 이 윗면에 마우스를 갖다 올려놓고 오른쪽 버튼 맨 끝에서 두 번째 스케치 작성이 보이시죠? 클릭합니다. 자, 슬롯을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릭, 중심 대 중심 슬롯이 있네요. 왼쪽에 있는 슬롯 먼저 그리겠다는 거죠. 클릭. 마우스를 원호에 갖다 대면, 마우스를 원이나 원호에 갖다 대면 중심점이 나타납니다. 클릭. 길이는 이십 밀리미터죠? 그리고 폭은 십 밀리미터입니다. 아, 폭이 이십 밀리미터인가요? 오른쪽 버튼에서 슬롯 명령 종료하고 이십 밀리미터로 수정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이미 기입된 치수를 더블 클릭해서 치수 편집창이 나타나면 이십이라고 고치면 도형이 치수에 맞게 커집니다. 자, 슬롯 명령 중에서 밑에서 두 번째 중심점 호 슬롯 명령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까 처음에도 실행했었죠? 자, 중심점. 그리고 마우스를 슬롯의 원호에 갖다 대면 중심점이 나타납니다. 클릭. 반대쪽 원호에도 갖다 대면 역시 중심점이 나타납니다. 클릭. 폭을 결정해야겠죠? 십팔 밀리미터. 클릭. 자, 치수를 입력하지 않고 그냥 치수를 입력하지 않고 그냥 형상에 갖다서 클릭했었죠? 아, 치수를 입력하니까 반지름 값이기 때문에 구 밀리미터가 들어가는 겁니다. 지름이면 십팔 밀리미터인데 반지름 값이 들어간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의 원호가 다른 부분과 색깔이 다르죠? 자, 슬롯 명령을 종료하기 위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확인 누릅니다.
왜 이런지 알기 위해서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해서 드래그 해봅니다. 아, 이 각도가 움직이네요. 그렇죠? 자, 각도를 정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 그리기 명령을 다시 한번 실행하겠습니다. 선을 그려서 다른 선과 선 사이에 각도를 주려고 하는 거죠. 자, 이 점에서 이 점까지 수평선 하나 그리고요. 자, 이 점에서 이 점까지 기울어진 사선을 그렸습니다. 각도는 선과 선에 줄 수 있죠. 그래서 선을 두 개를 그린 겁니다. 사십오 도 엔터 하면 슬롯의 원호도 스케치가 완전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원을 두 개 그리겠습니다. 먼저 중심점에 있는 원, 지름은 십팔 파이가 되겠습니다. 아, 이거 구성선으로 나타냈네요. 일단 위에 원호부터 먼저 그리겠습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중심점이 나타나죠? 클릭. 자, 십팔 파이입니다. 오른쪽 버튼 확인 눌러서 원호 명령을 종료하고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원호 하나, 둘, 클릭을 두 번 한 겁니다. 그 후에 구성선을 비활성시키면, 구성 메뉴를 비활성시키면 프로파일로 나타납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돌려보겠습니다. 돌출 거리는 사 밀리미터입니다. 거리 사 입력하고요. 프로파일 선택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돌출 거리는 마우스를 클릭하다가 숫자가 임의로 바뀌었죠? 네, 사로 다시 수정합니다. 확인. 자, 구멍을 뚫어야 되겠죠? 오른쪽 버튼 새 스케치. 자, 슬롯 명령부터 실행해 볼까요? 이번에는 이쪽 슬롯, 네, 중심점 호슬롯 세 번째죠? 이 명령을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중심점을 클릭합니다. 자, 이쪽 호에 중심점 클릭. 이쪽 호에 중심점 클릭. 그리고 팔, 알 값이 팔 밀리미터죠? 아, 사 밀리미터죠? 그러면 전체 폭은 팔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중심점은 이 슬롯이 곡선형으로 뻗어 있잖아요. 이 곡선의 중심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각도를 줘야 되겠죠, 슬롯에. 그래서 선을 두 개를 그리겠습니다. 구성선으로 그립니다.
치수 주겠습니다. 선과 선 사이의 각도는 사십오 도. 자, 원을 두 개를 그려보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원 십이 파이, 그리고 이 위쪽에 있는 원 십 파이. 자, 구성선을 해제하고요. 구성 메뉴를 해제하고 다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해서 점선으로 그려진 원을 선택한 후에 구성 메뉴를 비활성화시키면 이렇게 프로파일로 나타납니다. 자, 이번에는 슬롯을 그리는데 중심 대 중심 슬롯을 그려보겠습니다. 메뉴 여기 있죠? 클릭. 마우스를 갖다 대면, 원호에 갖다 대면 중심점이 나타나요. 자, 반대쪽 원호에 갖다 대면 역시 중심점이 나타났습니다. 클릭. 자, 폭은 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하고요. 돌출하겠습니다. 절단입니다. 구멍을 뚫는 것이기 때문에 절단. 전체 관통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확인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회전시켜 보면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 기본값에서 짙은 산림 녹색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가 됐고요. 등각도 상태로 보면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